이거 안내해 주시는 분께서 자꾸 floor 때문에 걱정이다. 그래서 강아지를 안고 있으라고 하시는데, 근데 그러면 큰 강아지 데리고 온 분들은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파킹이 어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봅시다. 일단은 가봅시다. 그쵸, 우리 아가씨? 자, 오늘 가는 곳은 우쇼 히스토릭 하우스라는 곳인데, 원래는 신학교였다가, 카톨릭 신학교였다가 이제 폐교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더럼 대학의 일부 중 하나였다가 관광지로 오픈을 하게 된 그런 곳입니다. 되게 재미있는 역사를 갖고 있는 곳이라서 거리도 저 지금 사는 곳하고 되게 가깝고 해서 한번 갔다 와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아이고, 유턴을 해야 되는데 지났어. 유턴을 합시다. 그래서 오늘은 나들이입니다. 해리랑 같이. 커피, 커피, 커피. 나는 배고프지만 커피는 잘 안 마시지만 커피는 있겠지. 아, 여기 birding하는 데인가 보다. 해리, 해리.
크림 너무 많이 주셨어. 크림 되게 맛있는 크림이다. 어느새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시 왔네요. 이번에는 크리스마스 마켓을 어디를 가볼까? 왜 우리 별이? 언니한테 오고 싶었죠? 근데 이거는 별이 마시면 이제 벌써 크리스마스가 됐잖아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도 꽤 됐더라고요. 거의 제 이제 일기장 겸 여행 로그에 가까운 제 맘대로 다니는 거의 편집도 완전 엉성하고 그런 영상들이었지만 그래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계속 응원 받으면서 꾸준히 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해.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살짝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구독자 이벤트 그렇게 거한 거는 못하고 사실 그게 할 만한 깜냥도 아니고 그래도 그냥 응원해주신 분들한테 좀 선물 하나씩은 보내드리고 싶어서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하면 될까요? 근데 이제 주소 같은 거 밝히고 싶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하니까 이번 영상 댓글로 제 이메일이랑 달아놓을게요. 거기에 그냥 선물 받고 싶다라고 댓글을 달아주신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댓글도 달고 싶지 않다 하시면은 이메일로 평소에 쓰시던 아이디 적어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주소로 보내주셔야 돼요. 근데 해주시면은 제가 거한 거는 못 해드려도 조그만한 거라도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댓글을 달아주시던 분들이면은 그냥 아이디만 적어가지고 제 이메일로 보내주셔도 되고, 그게 아니고 그냥 봤는데 댓글은 안 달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에 댓글로 이제 메일 보냈다라고만 적어가지고 해서 메일 보내주시면은 원하시는 분들에 한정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토키입니다.
주차장 어딨나 하고 걱정했더니 별 필요가 없었네. 우리가 어디야? 아, 오, 생각보다 뭐가 많네. Hello.
Hello.
No, just one person, please.
Yeah, no problem.
뭔 경기장 같은 거였나 본데. 그래서 이곳의 역사가 어떻게 되느냐. 이제 엘리자베스 1세 시대 때, 그때는 카톨릭이 영국에서 박해를 받던 때죠. 그때 영국에서의 카톨릭 사제들을 키우려고 프랑스에다가 그 이제 신학교가 만들어졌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나중에 세월이 흘러가지고 반신이 되면서 프랑스 혁명 때, 이제 그때는 프랑스에서 신학교를 운영하기 어려우니까 이쪽으로 건너와가지고 그 신학교를 세운 게 바로 이 우셔 학교입니다. 그때는 세인트 커스버트 컬리지라고 불렸었대요. 그래서 신학교로 운영이 되다가 상당히 최근까지도 신학교로서 역할을 했는데 이제 점차 그 사제가 <laughs> 되려는 사람들이 줄어들다 보니까 운영할 수가 없게 되어서 폐쇄를 했다가 그리고 그 더람 대학교가 그니까 뭐가 먼저냐. 그러니까 신학교를 운영했다가 더람하고 합쳐졌다가 근데 이게 안 돼가지고 폐쇄를 해서 지금은 이렇게 관광지로 쓰이고 있는 곳입니다. 와, 되게 학교같이 생겼다. 교회가 두 개인가? 어쨌거나 main entrance라고 하니까 이쪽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Dogs welcome. 어디 먼저 봐야 돼? 여기는 글쎄요, 지금 들리는 소리나 분위기로 봐서 관광지도 관광지이지만 실제로 쓰이는 시설들이 많은 것 같은데 여기가 지금 저희가 있는 main entrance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돌아서 여기 채플로 갈 거예요. 되게 새 거 같아 보이는데.
아, 추워. 분위기는 좋다. 근데 여기는 보존 목적으로 보면 실제로 아직까지도 사용되는 것 같은데 느낌이. 어디로 들어가야 돼? 아, 여기는 잠깐 뭔가 사이드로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어이구, 진짜 화려하다. <laughs> 얘는 또 왜 이렇게 컬러풀해? 세인트 커스버트 채플이라고, 커스버트는 제 옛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 지방에 되게 초기에 있던 가톨릭 성인입니다. 채플은 죄다 천장이 되게 화려하네. 하긴 뭐 성도 천장이 화려하다. 근데 여기는 뭔가 좀 이상한데? 베리가 바닥이 조금 그렇다고 안고 있으래요. 와, 제단 진짜 화려하다. 재밌는 게 여기는 성인들 그려진 스테인드 글라스인데 이쪽은 그냥 이런 패턴이에요. 이거 아마 깨져가지고 나중에 이걸 바꾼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작은 채플들이 분위기는 더 좋을 때가 많네요.
이거 안내해 주시는 분께서 자꾸 floor 때문에 걱정이다, floor 이렇게 하면서 걱정이, 그래서 강아지를 안고 있으라고 하시는데, 근데 그러면 큰 강아지 데리고 온 분들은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여기도 역시 천장이 이쁩니다. 근데 이런 소예배실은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은 어이구, 사당 같은 느낌인 걸까요? 이렇게 각 성인을 기리기 위해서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당 <laughs> 느낌이, 실제로 여기서 무슨 기도 같은 건 드려도 막 대예배를 하진 않을 거 아니야. 여기는 세인트 조셉 채플인 건데, 여기서는 조그만한 예배 정도는 볼 수 있겠다. 오르간도 조그매. 이게 여기 있었나? 여기 있었던 얘기는 없는데 뭐지? 웬 니케공예가 자꾸 나오는데 그게 여기랑 무슨 상관이지 싶긴 하거든요. 한번 찾아봐야겠는데. 2021년까지 기능을 하다가 닫았습니다. 뭔가 그런 거 치고는 아직도 대학이 일부러 기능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약간 느낌이 대학이라기보다도 고등학교 같아.
Washed and changed my friend had my lunch ready for me. Food was marvellous here. And then I would go on a wash up to wash for the
의장 책상이랑 붙어있는 게 이때부터 있었구만. 아, 그 밑에 깔려있던 타일들? 그래서 자꾸 타일들을 걱정을 하셨구나. 근데 그러면 그 위를 그냥 유리로 깔면 되지 않나? 돈이 너무 많이 드나? 나 여기 다니면서 지금 관광객보다 직원을 더 많이 보는 것 같아. 무슨 아트센터로서의 역할도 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커뮤니티 센터? 아까 그 타일 디자이너께서 이것도 디자인을 하셨다고 그러면 한번 보기만 해볼까요? 별이 아니고. 아, 무슨 이벤트 준비하나 보다. 아, 천장 마음에 든다. 그 아저씨가 화려한 타일뿐만이 아니라 그냥 전체적인 분위기도 디자인을 잘 하시는 모양인데 학생들의 식당으로 쓰였던 곳이래요.
구두 닦는 거? 옛날에 대체 무슨 운동을 가르친 걸까? Refectory라고 해서 여기가 진짜 식당인데 그지? 뭔가 행사를 준비하시나? 직원들이 되게 많이 돌아다녀. 여기가 관광지가 아니라 실제로 워킹된 학교인데 내가 훔쳐보는 느낌? 여기는 강의실인가 봐요. 의자는 다 후드로 고쳤겠지 뭐. 아, 여기 bedroom이라는 게 나는 학생들 침실인가 했더니 bed and breakfast. 그러니까 일종의 숙소로 대여를 하는 곳인데, 아, 그러네. 역시 여기 중정이 이렇게 있다니까. 옛날에 이게 되게 유행이었나 봐요. 저 일하는 데 중에 하나도 지금 꼭 이런 분위기고, 옛날 관공서 가면 다 이런 구조고. 응? <laughs> 잠깐, 나 이거 실물을 여기서 보는 거야? 역사책에서만 봤던 거를. 그래. 이게 아마 이 뒤쪽이 library 구역인데 지금 복원을 하고 있나 봐요. 아, 원래 이렇게 생겼었다고? 되게 분위기 있게 해놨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큰 사각형처럼 보여도 그냥 가운데는 비어있고 사실상 볼 수 있는 건 1층밖에 없고, 그러니까 이게 아직도 다른 무언가로 쓰이는 모양인데. <laughs> 아까 저희 봤던 세인트 커스버트 처치 바깥에서 보는 모습. 여기도 뭔가 채플이 있었나 본데 지금 복원 중이고, 이쪽은 학교가 되게 크긴 했구나. 뭐 되게까지는 아니지만은. 여기는 막혀서 못 가요, 베라. 여기는 더 못 가요, 랄랄라.
저 뒤에 있는 저 건물은 왠지 기숙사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나 학생 때 accommodation이 꼭 저런 스타일이었던 것 같은데. 알았어, 별이 조금 더 이렇게 풀어줄 수 있는 데로 갈 거야. 자, 참네. 이 차 아니면 오지도 못하겠구만. 아니, 차가 아예 안 다니는 길은 아예 왜 이렇게 관리가. 와. 나는 제대로 된 데 온 것인가? 지도상으로는 저 위인 것 같거든요? 잠깐만. 저거 타고 쭉 가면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 좋아. <laughs> 언니도 별이처럼 빨리 올라갈 수 있으면 좋겠다. 근데 별 언니가 어디 가는 줄 알고 그렇게 막 가? 아이고, 신나. 오늘 산책 안 한 거 아니에요. 이미 다 하고 나왔는데 저래요. 금방 나오네요. The Way of Light. 뭔 뜻이야? 오늘의 팀에 맞게 수도원입니다. 아까 그곳에서 차 타고 한 10분 정도면 오는 곳이에요. 수도원답게 높은 곳에 있습니다. 아, 그래도 많이 올라가야 할까봐 걱정했는데 그거 치고는 뭐 금방이네. 조금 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가 뭐 하는 곳이냐? 조금 된 영상이긴 하지만 예전에 핀칠리 프라이어리 갔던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laughs> 더럼 갔다가 안 간 건데 그 더럼에 있던 그 수도사들이 핀칠리 프라이어리 약간 이렇게 휴가도 오고 좀 가서 명상도 하고 그랬었잖아요. 여기도 비슷한 것을 하던 곳이네요. 여기는 조금 더 retirement house에 맞춰지긴 했는데 monk들 쉬는 retreat 하는 그런 곳이었던데, 근데 수도사가 하긴 생활도 빡센데 그런 거라도 있어야지 안 그래? 아, 여기는 근데 저처럼 이렇게 작정하고 찾아오지 않는 이상은 모르겠네요. 왠지 이건 식당이었을 것 같고.
근데 교회가 안 보이네요? <laughs> 뭐지? 예배는 그냥 조그만하게만 드리고 나머지는 놀았나? <laughs> 글쎄요. 왜 교회가 안 보일까? 보통 채플이 하나씩은 있어야 되는데. 이런 옛날 수도원 같이 이렇게 다 무너진 데 오면 좋은 게 별이를 풀어놔도 되니까. 그리고 보통 풀어놔도 됨과 동시에 주변에 펜스가 있어서 뭐 별이가 어디 멀리 가는 그런 강아지는 아니긴 한데요. 수도원답게 예전에 물이 흐르지 않았을까. 근데 되게 작네요. 솔직히 말해서 priory라고 알지 못했으면은 그냥 좀 돈 많은 귀족집이었나 싶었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여기 왜 이렇게 깊어? 여기도 물이 흘렀나? 계단. 뭐 아무래도 이거보다는 더 뭐가 있었겠죠? 네, 강아지. 아, 경치는 좋다. <laughs> 근데 구조 되게 특이하네. 첫째로 진짜로 성당이 없었을까요? 지금 십자가처럼 보이는 곳이 아무데도 없어요. 뭐 그래도 부엌이나 그런 걸로 좀 추측되는 곳들은 있는데 일반적인 priory의 형태가 전혀 아닌데? 이제 다른 그나마 있는 가능성은 이제 요 공간이 예배당이었다라는 건데 솔직히 말해서 밑에 저거 돌이 이렇게 깔려있으면 보통 refectory거든요. 1층은 conservatory고 이 위층이 식당이고 그런 식이었고, 그리고 예배당이면 일단 십자가 모양이었는데 십자가 모양이 없어. <laughs> 저렇게 신날까? <laughs> 어떻게 그걸 뿅 나왔어? 어? 그리고 또 하나 궁금점은 대체 이거 뭐 하는 거였을까요? 물론 수도원이니까 밑으로 물이 흐르긴 흘렀을 텐데 그렇다고 해도 위치가 너무 생뚱맞은데?
별아, 어떻게 연이 알고 이렇게 와? 응? 또 하나, 여기는 왠지 현관 같아 보이는 공간이 하나 있는데 말 메워두면 딱일 것 같이 생기긴 했는데 수도원에? 아니 그러니까 수도원인 거 모르고 보면 그냥 귀족이 뭐지? 눈요강 하려고 이런 데다 지어놓은 그런 interesting 하군요. 이쪽은 벽난로. 아, 그러면은 요쪽은 지금 평지 같아 보이면 뭐가 더 있었던 것 같고, 저 돌 모양으로 보나? 근데 지형상 저거 너머까지 있었을 것 같지는 않고, 그렇다고 해도 예배당이 보통 <laughs> 아, 나 수도원에 예배당 없으면 막 답답해. <laughs> 아, 저 깊은 게 화장실인가? 설마? <laughs> 우물인가? 뭐지 진짜? 건물 모양새로 봐서 이 너머에도 지금 여기 잔디 깎아놓은 공간 정도는 뭐가 있었을 것 같긴 하다. 성이라기에는 킵이 없고 수도원이라기에는 채플이 없고. 가라, 그렇게 좋아? 응? 메리, 메리, 그렇게 좋아요? 확실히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지금 여기 단순히 돌들 쌓여있는 곳만이 아니라 이거보다는 컸던 것 같긴 해요. 분명히 여기 펜스 옆으로 이렇게 더 나갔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다고 해도 보통 식당 옆에랑은 예배당이 <laughs> 그리고 예배당이 보통 제일 크고 화려하게 만들어져서 웬만하면 안 없어지는데? 미스테리입니다. 알 수가 없어요. 여기 저렇게 정리 안 된 다른 부분에도 돌이 이렇게 하나둘씩 떨어져 있긴 하거든요. 여기도 그렇고. 아, 저 아래쪽도 돌들이 있네. 근데 여기 지형이 뭐가 딱히 지어졌을 만한 지형은 아닌데. 뭐지? <laughs> 별아, 왜 그렇게 빨라 우리 별이요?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빨라. 어? 아이고 빨라. <laughs> 저렇게 좋을까? 응? <laughs> 아우, 지쳤어. 여기도 돌들이 이렇게 있는데 요쯤에는 뭐가 하나 있었나? 구조물이? 아니면 저 위에서 그냥 굴러 떨어진 건가? 오늘의 나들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이제 미용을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별이 미용이 아니라 제 미용을. <laughs> 그래서 이제 슬슬 가봐야 할 것 같아요. 때론 이런 나들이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답답할 때 기분을 환기시켜주는 효과가 있달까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